안녕하십니까. 다단계 단체고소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포유법률사무소고요. 저는 포유법률사무소의 서경선 사무장이라고 합니다. 어, 일전에 제가 한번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변호사님 대신해서 한번 등장을 하게 됐습니다. 예, 좀 부담스러우시더라도 잘 이쁘게 봐주세요. <laughs> 네. 오늘은 다단계 관련해서 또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회사에서 이제 아무래도 의뢰인들과 제가 이제 피해자들과 접촉을 많이 하게 되는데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 하나가 이거예요. 아, 사무장님, 이거 다단계 터질까요? 이거 좀 저희 투자해보려고 하는데 이거 괜찮을까요? 이 회사 괜찮은 회사인가요? 이거 어떤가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이런 거 투자 구조나 이런 것들 사업을 보면은 아, 이거 사기다, 아니다, 대충 보면 구조가 나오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어떤 거를 조심해야 요 사기를 피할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요 코인 다단계냐, 이런 부분들 주의하실 거 몇 가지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설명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원금 보장을 해준다 그러면서 고수익을 주겠다 이러면은 뭐 거의 사기라고 보셔도 돼요. 금융투자에 있어서 원금 보장이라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 사람들 보통 보면 데일리 수당부터 해서 월에 몇 프로, 많게는 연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렇게 고수익을 보장하면서 투자를 막 유치합니다. 요즘에 은행 이자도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상가 수익률도 막 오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돼요. 근데 거기서 몇백 프로 수익을 주겠다? 이러면은 그냥 사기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그 만약에 뭐 진짜, 진짜 괜찮은 사업 모델이어갖고 그 사람들이 돈을 그렇게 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사업 모델이 정상적인 것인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그런데 연에 뭐 이렇게 뭐 몇십 프로, 몇백 프로씩 주는 것 자체 사업 모델을 가지고요. 그렇게 정상적인 그것이 사업 모델이라면 투자자를 유지, 유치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뭐 신용투자기금이나 투자회사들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 가서 제가 일 년에 십 퍼센트만 줄게요 해도 막 번호표 뽑고 줄 섭니다. 그 굳이 막 유튜브 찍어보면서 고생해서 막 이렇게 투자 유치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런 것들을 보통 금융 피라미드라고 하는데 자신을 포함해서 세 단계 이상의 구조로 뭐 데일리 수당, 후원 수당, 직급 수당 주는데, 그리고 회사에 투자해서 사업 자체로 인해서 발생하는 수익보다 투자자를 모집하는 데서 주는 모집 수당이 더 크다. 이러면 회원 모집을 통해서 규모를 점점 점점 늘려가는 회사인 거고 폰지 사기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실제로 투자하시기 전에 회사의 등기부등본을 한번 살펴보실 필요도 있어요. 어마어마한 수당을 지급하는 굉장히 그런 대규모 프로젝트를 운영하는 회사라면 그에 걸맞는 회사 규모도 갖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회사 등기부등본을 살펴보시면 회사의 실제 주소 그리고 회사의 자본금 규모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자본금 규모가 굉장히 미미하다, 아니면 어디 회사 주소를 찾아가 봤는데 저기 구석에 있는 무슨 오피스텔에서 사무실 차려놓고 운영하고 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회사의 그런 자금 운용 능력 같은 거를 좀 의심해 볼 수밖에 없겠죠. 회사 자체에 대해서요. 그죠?
올해 터졌던 에스로미 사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자본금이 삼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됐었고요. 그리고 작년에 터졌던 패션킹 사건은 자본금이 천만 원밖에 안 됐었습니다. 어쩌면 시작부터 사고가 예견돼 있었다고 볼 수 있었겠죠. 물론 그들은 의도를 갖고 시작했겠지만요. 그리고 네 번째로 회사에서 투자 대가로 뭘 지급해 주느냐, 요것도 한번 잘 살펴보실 필요가 있어요. 이 사람들 뭐 보통 사기 사건들 경우에는 해외 어디 잡거래소에 상장된 아무 가치도 없는 코인이나 토큰 주면서 자기들이 이제 뭐 mainnet을 개발한다, 그리고 이게 뭐 글로벌, 글로벌 스탠다드를 따라가는 것이다, 그리고 뭐 별소리를 다 해요. 생태계가 조성되면 자기 이거 코인 대박 난다, 이런 얘기 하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뭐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런 해외 잡거래소에 상장되는 거는 일종의 상장 fee만 주면 상장되는 거지 그 코인이나 토큰의 기술력을 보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잡거래소에 상장된 소위 잡토큰을 막 나눠주면서 사람들을 모집한다. 그러면은 일단 의심해 보실 필요가 또 있습니다. 그 외에도 회사가 뭔가 중요 개발이나 뭔가 대기업과의 핵심 사업을 서로 연계하면서 같이 뭔가 대규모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투자를 유치받는다. 이런 얘기를 하면 이것도 의심해 보셔야 돼요. 작년 말 올해 초에 한번 터졌던 몽플러스라고 사건이 있었습니다. 몽플러스 같은 경우는 자기들이 반려동물의 코에 있는 비문 리더기를 개발했다 그랬었어요. 그, 그거 특허 받아서 그걸로 투자 유치를 하겠다고 했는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그거 다 터져갖고 지금 단체 고소 들어가고 난리가 나 있거든요. 투자자 모집을 할 때 투자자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좋은 모델이면 투자하겠다는 사람이 줄을 섭니다. 굳이 막 유튜브 찍고 안 그래도 돼요. 투자자 모집할 때. 일단 그런 거를 통해서 자기들 뭐 사업계획 밝히면서 투자 모집하면 그것도 의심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단은 회사 계좌가 아니라 뭐 모집책이나 아니면 뭐 센터장 명의로 입금을 받는다. 그리고 도메인이랑 회사 주소가 명확하지가 않다. 그리고 뭐 추천인 등록을 해야 뭐 투자가 가능하다. 이러면 이 부분도 굉장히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 외에도 뭐 이런저런 조건들이 있습니다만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될 핵심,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과연 이 회사의 사업 모델이 명확한가, 그리고 과연 이 업체는 그 수익을 약정, 약정된 수익을 지급할 능력과 의사가 분명히 존재하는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만 명확하게 파악하셔도 사기를 어느 정도는 피할 수가 있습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 그랬거든요. 눈앞에 막 대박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그러면 사람이 마음이 쫓기가 되고, 쫓기게 되고 정상적인 판단이 잘 안 되게 돼요. 눈에 보이던 것도 안 보이게 되죠. 조급해하지 마시고 시작부터 꼼꼼히 살피셔갖고 소중한 재산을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회사에서는 고소사건 외에도 뭐 투자자문이나 검토도 얼마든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코인이나 다단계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포유법률사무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